안녕하세요. 솔향산행입니다. <laughs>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? 오늘 또 변함없이 <clears throat> 산행을 왔습니다. 아침서부터 날씨는 푹푹 찌고 있습니다. 예, 날씨는 푹푹 찌고 있고, 예, 오늘은 제가 혼자 혼자 이쪽으로 왔고, 어, 또 우리 일행들은 다른 데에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날씨가 더우니까 이제 자기가 아는 밭자리, 자기가 아는 밭자리로만 들어가죠. 지금 현재는. 그래갖고 이제 밭자리가 이제 다 끝나고 이제 산행을 다 하고 나면 이제 그때는 같이들 다니고 그렇게 했는데 <laughs> 요새는 자기 마음대로 급하니까 뭐 누구 가자고 기다릴 새고 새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, 좋은 개체를 찾아다니느라고 요즘에는 정신이 없죠. 음, 메뚜기도 한철이라고, 음, 요즘에 좋은 것을 찾아야 됩니다. 어, 밭자리를 투어를 해서 좋은 것을 찾아야 되는데, 예, 그렇게 쉽게 막 보여주지는 않아요. 막 보여주지는 않습니다. 여기도 입변이 좀 잘 나오고 단엽이 좀 나오는 자리라 어, 제가 지금 와봤는데, 예, 그렇게 보여주지는 않습니다. 아, 그렇게 예, 지금 열심히 땀 흘려가며 <laughs> 땀 흘려가며 열심히 찾고는 있습니다. 땀을 흘려가면서 열심히 찾고 있는데, 예, 그렇게 막 내주지는 않습니다. 산삼을 캐러 가도 그렇고 난초도 그렇습니다. 아, 여기 아, 여기 하나, 아, 따, 요거 하나 서반인데 보니까 서반이 있습니다. 요거, 요거는 서반입니다. 얘는 어, 뭐 제가 여기서 서반을 캐봐서 잘 압니다. 얘는 서반이고, 음, 아이고, 여기는 아, 입변, 음, 이렇게 입변들이 많이 나왔네, 여기가. 아유, 여기 얘네들은 쓸만한 애들인데 제가 갖다 키워봐서 압니다. 얘는, 얘는 서반인데, 얘는 서반이고요. 얘는 서반이고, 아, 서반이고, 음, 아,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생강근이 여기만 나왔어요. 여기만 있고, 아, 없습니다. 여기만 있고, 제가 한 바퀴 돌아봤는데 <laughs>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. 뭐 아주 좋은 개체는, 좋은 개체는 음, 제가 보지는 못했고 입변, 입변만 지금 몇 개 봤습니다. 아, 입변만 몇 개 봤는데 좋은 서반은 안 나오네요. 좋은 서반은 안 나오고, 여기가 단엽도 나오는데, 단엽도 나오는 자리인데, 아, 그렇게 눈에 보이진 않습니다. <laughs> 일단 제가 오늘 산행은 와서, 어, 산행은 와서, 어, 그래도 몇 개채, 그래도 난초를 몇 개라도 이렇게 생-, 동자묘 몇 개라도 봤으니까 좀 기분은 좋습니다. 뭐 좋든 안 좋든 좋은 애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<laughs> 좋은 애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면 뭐 난초, 난초 주체를 못하지요. 주체를 못합니다. 아이고, 이런 애들 또, 어, 입변으로선 좋습니다. 아, 입변. 입변으로는 뭐 그냥 배양을 해서 촉수가 늘어나면 자동으로 탄력을 받으니까, 와, 모기가, 모기가 덩어리로 덤비기 때문에 <laughs> 오, 모기가 덩어리로 덤비니까 영상을 간단하게만 찍고, 어, 그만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예. 아따, 아주 대단합니다. 모기가 막 덩어리로 덤벼요. 그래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 우리 선생님들 건강하시고 산에 가시면 대박 펑펑 터뜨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